자, 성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열왕기상 20장 31절부터 34절입니다. 열왕기상 20장 31절부터 읽겠습니다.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들은즉 이스라엘 집의 왕들은 인자한 왕이라 하니 만일 우리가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 나아가면 그가 혹시 왕의 생명을 살리리이다 하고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에게 왕에게 이르되 왕의 종 벤하닷이 청하기를 내 생명을 살려주옵소서 하더이다. 아합이 이르되 그가 아직도 살아있느냐? 그는 내 형제이니라. 그 사람들이 좋은 징조로 여기고 그 말을 얼른 받아 대답하여 이르되 벤하닷은 왕의 형제이니이다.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그를 인도하여 오라. 벤하닷이 이에 왕에게 나오니 왕이 그를 병거에 올린지라. 벤하닷이 왕께 아뢰되 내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버지에게서 빼앗은 모든 성읍을 내가 돌려보내리이다. 또 내 아버지께서 사마리아에서 만든 것 같이 당신도 다메섹에서 당신을 위하여 거리를 만드소서. 아합이 이르되 내가 이 조약으로 인해 당신을 놓으리라 하고 이에 더불어 조약을 맺고 그를 놓았더라. 아멘. 여러분, 고난주간 성금요일 맞이했습니다. 십자가를 잠시라도 생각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이 지금 어디까지 갔고 앞으로 어디로 갈지 깊이 묵상하는 그런 이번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항상 천국을 소망하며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그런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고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짧습니다. 저도 요새 하도 100세 시대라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많이 산 것도 아닌 것 같지만 연세가 많으신 분에 비하면 사실 많이 살았죠. <laughs> 그 짧은 인생 가운데 사람에게 많은 기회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기회들은 우리의 능력, 지위에 따라서 각기 다르게 주어지죠. 그런데 주의할 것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능력을 주신 것도 있고 주시지 않은 것도 있잖아요. 근데 주시지 않은 것을 인간이 억지로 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걸 하나님은 기대하지도 않으세요. 그러니까 너무 교만할 필요도 없고 좌절할 필요도 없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히려 기회가 주어졌을 때 어떤 것이든 간에 그것을 인지하고 그것을 활용하는 그 사람이 현명한 자죠. 그런 사람이 성공과 명예를 얻게 될 것이다 하는 말씀이에요. 반면에 명백하게 주어진 임무와 기회를 활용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은 연약함과 좌절과 고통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가 행한 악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우리가 행하지 않은 선에 대해서도 심판받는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부활절을 앞에 두고 십자가 앞에서 우리 인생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31절 말씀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고 우리가 들은즉 이스라엘 집의 왕들은 인자한 왕이라 하니 만일 우리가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 왕에게 나아가면 그가 혹시 왕의 생명을 살리리이다 하고. 자, 벤하닷의 신하들은 이스라엘 왕이 인자한 왕으로 알려 있다고 하면서 이스라엘 왕에게 목숨을 구걸하자. 반전이죠. 언제는 뭐 가진 거 다 달라고 위협하다. <laughs> 여기서 인자한 왕이라는 것은 조약을 잘 지키는 왕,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지금 벤하닷의 신하들은 자신들이 완전히 전쟁에 졌음을 인식하고 그나마 왕과 자신들의 목숨이라도 건지기 위해서 이스라엘 왕의 관대함에 호소하고자 이와 같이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불쌍한 모습으로 볼 수 있도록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 왕에게 가서 목숨을 구걸하자, 이런 계획을 세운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죠? 허리에 굵은 베를 두른다는 것은 누가 죽었을 때나 통곡하거나 참회할 때 그렇게 취하는 모습이죠. 또 여기 나온 테두리를 머리에 쓴다는 것은 패배한 자가 승리한 자를 위해 짐꾼이 될 준비가 되어 있다 하는 것을 나타내는 그런 행위라고들 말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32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왕의 종 벤하닷이 청하기를 내 생명을 살려주옵소서 하되. 참 뻔뻔스럽죠. 그러니까 아합이 말하되 그가 아직도 살아있느냐? 그는 내 형제니라. <laughs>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방금 전까지 죽이느니 살리느니 <laughs> 이랬던 사람 아니에요.
이런 생명을 살려달라고 하는 청원을 듣고 나서 이 아합은 벤하닷 아직 살아있었어? 그리고 내 형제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이 상황 아시죠? 오만하고 무례했던 벤하닷, 그의 추종자들은 이 노예로 전락돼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순식간에. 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벤하닷의 노예로 살아야 했을 것 같던 아합이 이제 그의 주인이 돼버리는, 참 인생 알 수 없죠. 이스라엘을 멸절하고자 했던, 또 그럴 수 있을 것 같았던 벤하닷은 그가 경멸했던 아합에게 자신의 목숨을 살려줄 것을 간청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역전의 뒤에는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계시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얘기를 가만히 보다 보면 지금 아합의 행위에 대해서 의문점이 많이 생긴다는 거예요. 제가 서두에서 인생의 기회에 대한 말씀을 잠깐 하지 않았습니까? 왜 뜬금없는 얘기냐? 뜬금없는 게 아니라 오늘 본문과 연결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기회라는 것은 그것에 따르는 책임이라는 것을 수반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은 우리에게 그냥 기회를 주지 않죠. 책임을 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에 의해서 주어진 이 승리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적인 벤하닷을 아합의 손에 붙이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됐어요. 이 목적으로 그렇게 하신 거란 말이에요. 이것은 결코 놓치지 말아야 할 매우 큰 기회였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벤하닷을 완전히 멸하기로 작정하셨고 아합은 이 사실을 당연히 알고 있었을 거예요. 벤하닷은 자신에 대한 보복적인 공의를 통해서 그가 멸시했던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달아야 되는 상황이 지금 이루어진 거죠. 그리고 그의 세력은 다시는 이스라엘을 괴롭히지 못하도록 완전히 멸절되어야만 했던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었으니까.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뜻과 성취와 이스라엘의 안전이 아합의 손에 맡겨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상황을 이해하십니까? 즉 아합은 이제 마땅히 그의 적을 완전히 전멸하고 죄의 세력을 멸절시켜야만 했던 것이에요. 그런데 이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까 뭐예요? 아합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해한 기회를 무시하고 결국 이로 인해 나중에 큰 재앙을 당하게 된다. 지금 이 문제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이 파멸시킬 수 없는 힘을 가지고 있는 악을 대면하게 되는 순간, 이게 참 중대하고 엄숙한 순간이에요. 하나님이 정말 역사하시는 순간이에요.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완전히 이기는 순간. 그런 상황이 우리 인생 몇 번이나 있을 것 같습니까? 그럼 이러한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현명하고 단호하게 하나님의 뜻을 수행할 수 있는 용기와 성실함을 가지고 이 전쟁을 반드시 승리로 이끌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그게 잘못되어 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까지 해요? 33절을 보면 아람의 신하들이 아합 왕을 반응을 완전 형제라고 그러니까 좋은 징조로 볼 수밖에 없죠. 그 아합은 벤하닷을 자신의 병거에 올라타게 한다. 이게 뭐예요? 형제라고 불렀으니까 이제 포로가 아니다는 것이죠. 병거에 올라탔다는 것은 왕과 왕으로서 동등하게 대하겠다. 국가 간 조약을 체결할 준비가 되어 있다. 죽을 목숨 살려준 것이죠. 여러분, 이건 관대가 아니에요. 이건 잘못하는 것이죠. 이 원인은 칭송과 아첨 이런 것들로 말미암은 것이었어요. 이런 것들이 권력자들이나 소위 말하는 위대한 인물들의 어떤 사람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관용, 아량 이런 허울 좋은 말 아래 하나님의 뜻에 상반된 일을 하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정말 이러한 일을 감당하려면 그만한 깊이가, 인격이 있어야 되겠죠. 하지만 분명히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정의를 행하는 것이 그들의 가장 우선적인 의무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전쟁에 쓰임받고 있는 자가 왜 자기 맘대로 전쟁을 좌지우지합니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아합이라는 인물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스라엘 왕국에서 엘리야를 박해하고 죽이려고 했던 사람 아닙니까? 또 반면에 오만한 사륙자인 벤하닷을 지금 자기 곁에 앉히고 그와 계약을 맺어요. 이 도대체 이 사람 종잡을 수 없는 사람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관대함으로 보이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연약함과 어리석음의 말로에 불과할 뿐이 될 수 있다. 적절치 않은 관대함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커다란 재앙을 초래할 수도 있다. 사랑을 나타낼 때가 있는 거예요. 벌할 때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구별을 못하면 안 되죠.
자기 뜻대로 뭔가를 해야 될 때가 있죠. 하나님의 뜻대로 완전히 순종해야 될 때가 있는 것이죠. 자, 34절. 결국 이 벤하닷은 아합에게 가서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은 모든 성읍을 돌려주겠다. 다메섹에 그를 위한 거리를 만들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하는 거리는 상인들이 물건을 파고 사는 시장을 말하는 거죠. 오늘날 유명한 성공한 사람들이 이름을 붙여서 무슨 누구 거리, 무슨 시장, 무슨 길, 이렇게 하는 거죠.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같은 사람들 나오면 그런 일을 하지 않습니까? 자, 우리가 마지막으로 생각해 봐야 될 거예요. 아합이 지금 벤하닷의 제안을 승낙하고 아람과 조약을 맺고 벤하닷을 풀어주는 이 과정, 이게 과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인가라는 거예요. 자기 이름을 칭송하고 거리를 만들어주고 무슨 의미가 있어? 하나님 뜻과는 완전히 반하는 것 아닙니까? 자기 스스로 판단해서 이렇게 화친으로 결말을 맺은 것. 절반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 같지만 사실은 결국 자기 생각으로 나라를 이끌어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나중에 선지자로부터 책망을 듣게 되고 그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벤하닷이 어떤 사람이에요? 많은 군사력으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멸하려고 했던 자들 아닙니까? 그러나 전쟁이 그의 뜻대로 되지 않았고 만국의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이 대승을 거두고 끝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들은 악한 꾀를 써서 그들의 목숨을 부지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거예요. 그들 입장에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감언이설로 왕을 꼬드겼겠죠. 아합이 솔깃할 만한 제안을 해서, 여러분 중요한 교훈이 있어요. 높아지려는 욕망에 눈이 멀게 되면 영적 원수를 제거할 수 없다. 자, 보세요. 아합은 갈멜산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후에도 하나님께 완전히 돌이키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두 번이나 미리 말씀해 주시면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지만 여전히 자신을 의지하는 거예요. 아합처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여러분 체험하고도 여전히 자신의 힘을 믿고 있다면 진정으로 회개해야 되는 것이죠. 아합이 왜 이런 벤하닷의 저급한 제언에 야합했을까? 승리의 영광을 자기가 취하기 위해서예요. 자기가 이겼다. 하나님이 주신 기적과 역사를 경험하고도 자신의 이름을 높이려고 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 영광을 싹 잊어먹고.
그자에겐 반드시 심판이 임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사적인 감정에 휩쓸려서 공적인 임무를 무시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합이 바로 이 점에서 있어서 실패한 것이죠. 언뜻 보기에 관대한 행위로 보이는 행위가 사실상 연약함에서 나오는 행위일 수 있다. 사적인 것에 대한 것을 생각할 때 때로 칭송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관용, 그건 공적인 것에 대한 결국 오히려 큰 비난과 징벌의 대상이 되고 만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했을 때 결국은 하나님에 불순종하게 되는 건 아닙니까? 이런 길이 쌓아가면 정말 급한 일이 생겼을 때 그 상황에 적절히 대처할 수 없게 되는 그런 상황이 전개되는 것이죠. 진정한 권위를 지니지 못한 사람이 정당하지 못한 동정심을 품고 자신의 직무를 올바로 수행하지 못할 때 이런 그릇된 행위는 커다란 불행을 초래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징벌을 명하신 사악한 자에게 인간이 자비를 베푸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성금요일 아침 끝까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묻고 기다리고 순종하는 이 세상의 욕망에 눈이 멀어 영적 원수를 그냥 내버려두고 타협하는 일이 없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날을 생각하며 이 아침에 주님 앞에 있습니다. 말씀 앞에 있습니다. 우리의 고난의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들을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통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대적하는 대적들이 연약한 영혼들에게 자주 공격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게 이기게 하여 주시고 강하고 담대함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했습니다. 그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도록, 악한 것들과 손잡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을 반석과 같이 굳게 하는 이 성금요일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아침을 바라보며 감사드리며 연약한 자들을 위해 기도할 때 그들의 벗이 되어주시고 생명이 되어주심을 믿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